요즘 여자 배구 트라이아웃 시장이 심상치 않습니다. 예상치 못한 변수들이 잇따라 터져나오면서 그야말로 폭풍 전야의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죠. 그 한가운데에는 단연 모마 바코가 있습니다. 원래 현대건설과의 재계약이 거론되었지만 결국 협상이 결렬되면서 그녀가 전격적으로 시장에 등장하게 된 것이죠. 통합 우승, 챔프전 MVP 등 이미 V리그에서 검증된 커리어를 쌓은 외국인 선수가 뜻밖의 이유로 미아가 되었다는 점은 배구계 전체에 충격을 줬습니다. 모마는 몇 시즌 동안 현대건설의 확실한 공격 카드로 활약했고 특히 중요한 순간의 화력을 폭발시키며 팀 승리를 견인해왔습니다. 다만 시즌 도중 태도 논란, 무릎 상태 문제, 코칭 스태프와의 충돌설 등 여러 잡음이 끊이지 않았던 것도 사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플레이오프에서만 70득점에 47% 이상의 공격 성공률을 찍어버리는 괴력을 보여주며 모든 비판을 실력으로 잠재웠습니다. 결과적으로 현대건설은 챔프전 진출에 실패했지만 그 책임을 온전히 모마에게 돌리긴 어렵다는 것이 팬들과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그래서 이번 현대건설의 재계약 포기 결정이 단순히 전력 외평가가 아닌 팀 내부 갈등이나 다른 복합적인 이유가 깔려있다는 추측이 나오는 상황이죠. 오히려 이번 트라이아웃은 모마에게 또 다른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몇 시즌을 뛰며 이미 적응을 완료했고 공격력뿐 아니라 리시브 디그까지 어느 정도 겸비했다는 점이 매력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사실 V리그 팀들이 외국인 선수에게 바라는 것은 단순 높은 타점의 강력한 공격이 전부가 아니죠. 고공 스파이크든 리시브든 상황에 따른 전술 유연성이든 더 다방면에서 기여할 수 있는 멀티툴 스타일을 선호하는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미 리그에 최적화된 모마는 귀중한 자원입니다. 현재 여자 배구 트라이아웃 시장이 최악의 풀이라는 혹평까지 받는 상황인 만큼 검증된 선수를 찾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이죠. 자연스럽게 페퍼저축은행과 한국도로공사는 모마의 행보를 예의주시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두 팀 모두 외국인 공격수 부진이 팀 성적에 큰 타격을 주었던 경험이 있고 이번 트라이아웃에서 높은 확률 페퍼가 25%, 도공이 약 17.9%로 상위 지명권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적도 올리고 화제성까지 잡아야 하는 입장에서 모마만큼 주목도를 끌 확실한 카드가 또 있을까요? 한편으로는 모마의 태도 논란이 여전히 변수로 거론됩니다만 시즌 후반 전술 합의 이후 오히려 경기력이 폭발했다는 점에서 그 문제의 이면에는 팀 운영상의 갈등이 깊었다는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결국 팀에 잘 녹아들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진다면 그녀의 강점이 극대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IBK기업은행이 빅토리아와 GS칼텍스가 실바와 조기에 재계약을 마무리하면서 시장에 남은 대형 자원이 사실상 줄어든 것도 모마에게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아직 외국인 선수 자리가 비어있는 5팀의 수요가 집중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특히 현대건설이 모마를 놓아주면서 다른 선수를 구해야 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펼쳐졌는데 이대로라면 모마가 다른 유니폼을 입고 친정팀을 무너뜨리는 그림도 충분히 현실화될 수 있습니다. 이는 팬들에게 더 큰 흥미를 불러일으키고 있죠. 흥미로운 사실은 모마가 공격뿐 아니라 수비에서도 제 역할을 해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카메룬 대표팀에서 레프트로 뛴 경험 덕분에 리시브나 디그에서도 결코 약하지 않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V리그 팀들이 외국인 선수에게 단순한 에이스 역할을 넘어 멀티 포지션 역량까지 기대하는 트렌드가 이어지고 있는 요즘, 이런 다재다능함은 값진 메리트입니다. 또한 몰빵 공격 상황에서도 체력 방전 없이 뛰어난 집중력을 발휘했다는 점, 시즌 막판까지 컨디션을 유지하며 퍼포먼스를 끌어올렸다는 점 등은 구단이 가장 바라는 즉시 전력감의 요소를 모두 갖추고 있다고 볼 수 있죠. 말 그대로 성적과 브랜드 파워를 한 번에 챙겨갈 수 있는 선수가 시장에 남아있다는 사실이 모마를 둘러싼 스토리를 더욱 드라마틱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 트라이아웃에서 1순위 지명을 가져갈 가능성이 유력한 페퍼저축은행이나 상위 지명권을 확보한 한국도로공사가 만약 모마를 외면한다면 오히려 왜 그랬을까? 라는 의구심에 휩싸일 공산이 큽니다. 팀 사정으로 인해 다른 특정 포지션이 급하다고 하더라도 경험과 실력 모두 확실히 보장된 자원을 지나치기엔 위험 부담이 너무 크다는 것이죠. 게다가 또 다른 화제는 흥국생명의 우승을 이끌었던 투쿠 역시 재계약이 불발되며 시장에 나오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투쿠는 안정적인 경기 운영과 리시브 능력까지 갖춘 레프트형 외국인 선수로 주목받아 왔는데요. 그녀의 의외의 방출 소식은 배구판에 다시 한번 지각 변동이 일어나는 것 아닌가 하는 기대감을 자극합니다. 특히 외국인 선수 발굴에 늘 어려움을 겪어온 페퍼저축은행이나 새로운 돌파구가 필요한 정관장 KGC 인삼공사 등은 투쿠를 고려할 수 있다는 전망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확실히 V리그에서 이미 우수성을 증명한 자원을 선호하는 트렌드가 강하기 때문에 투쿠와 모마의 향방이 이번 시장을 완전히 뒤흔들 핵심 요인이라는 데에는 이견이 없습니다. 결국 트라이아웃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도 실력입니다. 그리고 그 실력을 꾸준히 보여줬던 선수가 시장에 풀렸을 때 대부분의 구단은 실제로 어떤 선택을 할까요? 당연히 최고의 타자를 먼저 지명하고 싶어 할 겁니다. 모마는 기량 면에서 최고 수준일 뿐더러 한국 생활과 언어, 문화에도 완벽에 가깝게 적응한 상태입니다. 소위 적응 실패 리스크가 거의 없는 카드인 셈이죠. 이런 이점을 우선 고려한다면 현재 1순위 지명 확률을 가진 페퍼저축은행이나 상위 지명권이 있는 도로공사를 비롯해 중 상위권 팀들마저도 그녀를 선뜻 놓아주기 어려울 것입니다. 오히려 먼저 잡지 못하면 시즌 중간에 그때 왜 안 뽑았냐라는 팬들의 비난이 쏟아질지도 모르니까요. 한편 플레이라든지 강력한 스파이크, 마지막 순간까지 몰빵을 견디는 체력 등은 단순 기록으로만 표현하기 어려운 모마다운 매력입니다. 현장에서의 임팩트, 승부처에서 발휘되는 집중력과 투지는 공격 지표 이상의 의미가 있죠. 그래서인지 팬들도 모마에 대한 관심이 여전히 뜨겁습니다. 논란은 논란이고 실력은 실력이라는 식의 분위기가 퍼져 있다는 것이죠.
시즌이 끝난 뒤 그녀를 놓친 현대건설의 속사정과 배경이 상세히 알려지면서 당장 재계약을 못한 건 곧바로 시장의 승자가 될 수도 있다는 식의 반응이 나오는 것도 재밌는 포인트입니다. 분명 태도 이슈가 시즌 중반까지 구설수에 올랐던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배구 팬들은 이미 여러 정황을 통해 현장 상황이 단순히 선수 개인의 문제만은 아니었음을 어느 정도 인지하게 됐습니다. 코칭 스태프와 소통이 원활치 않았거나 모마의 강점을 살려주는 전술적 세팅이 미흡했다는 반대 시각도 충분히 설득력을 얻었죠. 결과적으로 시즌 후반에는 전술 타협점이 맞춰지며 모마가 무섭게 살아난 것을 보면 이 문제는 새로운 팀으로 이적할 경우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예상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면 모마바코는 가장 위험한 카드이면서도 동시에 가장 높은 가치를 지닌 플레이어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트라이아웃 시장의 최종 선택은 곧 다가옵니다. 과연 어떤 팀이 모마라는 양날의 검을 들고 리그 판도를 뒤흔들지, 혹은 새로운 스타를 발굴하기 위해 큰 모험을 감행할지 그 결과는 곧 밝혀질 텐데요. 적어도 지금으로서는 모마를 건너뛰는 쪽이 더 큰 모험처럼 보입니다. 트라이아웃은 말 그대로 불확실성을 감수하면서도 미래에 투자하는 과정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장에서 불확실성 제로에 가까운 카드, 보증수표에 가장 가까운 선수가 있다면 많은 구단은 후회 없는 선택을 하기 위해 눈을 뗄 수 없을 것입니다. 이번 기회에 인연을 맺은 팀이 있다면 그 팀의 감독과 코칭 스태프는 모마의 장점을 극대화하고 시즌 내 불협화음을 방지하며 가장 완벽한 외인 활용법을 찾아야 할 텐데요. 과연 V리그의 새로운 시즌이 시작될 때 모마가 어떤 팀 유니폼을 입고 코트를 누비게 될지 무척 궁금해집니다. 투쿠를 비롯한 또 다른 베테랑 외국인 자원들의 이름도 이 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 가장 확실한 한방을 갖춘 선수로는 모마를 빼놓기가 어려워 보입니다. 우승을 향해 달려가야 하는 팀, 갈등이 심한 하위권 팀, 혹은 새로운 스타를 간절히 원하는 중위권 팀 모두에게 모마 카드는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는 존재입니다. 만약 1순위 지명권을 거머쥔 구단이 그녀를 건너뛴다면 그 다음 지명권을 쥔 팀에서 냉큼 품에 안을 가능성이 높겠죠. 이제 곧 트라이아웃 결과가 발표되면 또다시 여자 배구 전체의 판도가 요동칠 것입니다. 한때 구설수의 주인공이었지만 언제나 끝에는 실력으로 모든 것을 증명해온 모마. 팀 전술과 맞아떨어지고 내부 갈등 없이 시너지가 난다면 아마도 다음 시즌 여자 배구는 더 높은 수준의 경쟁과 드라마를 선사하게 될 것입니다. 이 흥미진진한 스토리의 향방을 지켜보면서 팬들은 다시 한번 배구에 열광하게 되겠죠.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태도 문제가 컸다는 지적과 팀이 능력을 활용하지 못했다는 지적, 그리고 검증된 파괴력을 버리긴 아깝다는 의견까지 의견이 분분한 가운데 결국 트라이아웃 현장에서 최종 결론이 날 것입니다. 이번에야말로 모마가 새로운 비상을 준비할 수 있을지, 아니면 다른 다크호스가 선택받아 V리그 판도를 뒤집게 될지 배구 팬들의 시선은 온통 그 결과에 쏠려 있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 또는 청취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궁금한 점이 있거나 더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흥미진진한 V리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